집에서 만드는 손만두보다 재료가 덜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굽다가 나중에 물을 넣어가지고 네,
네. 옆에는 안 닫고요? 와!
부어서.
오늘은 맑음의 김병수 크리에이터와 또 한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만들 요리는 즉석 군만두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즉석 군만두가 쉬워요?
네. 집에서 만드는 손만두보다 재료가 덜 들어가고 네, 좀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laughs>
메인 재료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다진 돼지고기, 김치, 단단하고 물이 좀 적은 두부를 이제 사용하시면 좋고, 숙주를 쓰는데 숙주가 만약에 없으시면은 콩나물 쓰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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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콩나물 쓰실 때는 그 머리는 따고 쓰시면 좋아요.
네.
제일 중요한 만두피. 이제 만두피는 이렇게 비닐을 싸놨는데 이게 마르면은 이제 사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제 수분 증발을 이렇게 막기 위해서 이렇게 싸놨고요.
아, 네. 음.
고기에 밑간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소금이나 네, 좀 많이 넣으셔도 돼요. 네,
어, 네.
후추도 많이 넣으셔도 돼요.
음.
후추 맛있어요. 네, 잘 네, 골고루 이렇게 좀 밑간을 해둬서 이제 섞어줍니다.
아, 네. 네. 네.
돼지고기 잡내도 잡아주고 또 나중에 이제 먹었을 때 향도 되게 좋게 해주거든요.
네. 음.
숙주를 한번 데쳐볼게요.
예.
숙주는 한 100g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숙주가 좋다, 나는 야채를 좀 많이 먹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팍팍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음. 음. 물이 이제 끓고 있어요.
네, 물이 끓으면 여기에 소금을 조금 넣고
네. 네.
숙주를 몽땅 다 넣어주시고
네. 뚜껑 덮어놔요?
뚜껑을 덮어요.
음.
이제
금방 데쳐졌네요?
뜨겁다고 찬물에 식히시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체에 가볍게 이렇게 받치셔가지고
네. 예. 그냥 식혀요.
채반에다가 이렇게 그냥 식혀주세요.
네. 네.
이렇게 집에서 나무도마 많이 쓰시는데 김치물 많이 되게 심하게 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물을 조금 묻혀가지고 쓰면 좀 덜 들어요.
네. 아, 아, 지금 좋은 팁인데요?
<laughs> 네. 아, 네. 김치는 150g 정도 필요하거든요.
네. 네. 너무 김치가 근데 잘 익은 김치인가 봐요.
남으니까. 네.
냄새가 확 올라와요.
양념은 좀 덜어내시고, 네, 쫑쫑쫑쫑쫑쫑 쏘시면 되거든요.
네. 네.
네. 김치를 이렇게 다져 놓으셨으면 물이 되게 많이 나와요.
네. 네.
그래서 만두는 물기가 좀 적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짜가지고 넣을게요.
음. 네.
이렇게 아까 밑간해뒀던 이 고기에 이거를 그냥 넣어주세요.
네. 네.
숙주가 좀 식었거든요.
네.
이제 요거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음. 음.
진짜 적당히 <laughs> 취향껏.
진짜 적당히. 네.
네, 이렇게 썰어가지고 볼에다가 그냥 바로 넣어주세요.
네. 투하하고.
달걀 하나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진간장을 조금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 다 넣으셨으면 비닐장갑 하나 끼시고 두부부터 이렇게 으개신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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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골고루 섞어주세요. 제대로 만드시는 분들은 고기랑 김치를 먼저 섞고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는데 우리는 즉석 군만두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네.
이게 재료가 이제 어느 정도 버무려졌으면 만두소의 마무리는 저는 참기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여기 이게 참기름이거든요.
참기름. 네.
이거를 만두피를 이렇게 잡으시고 이제 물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그냥 잘 안 붙어요.
네.
여기 전분이 막 묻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손가락으로 여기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가볍게 이렇게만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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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는 안 닦고요?
우리가 즉석 군만두잖아요.
우와.
이렇게 양 조절하고 막 다 찝으려면 사실 그것도 만들 때 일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또 간단하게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나쁘지 않아요.
아. 예뻐요. 그리고 심지어. 오, 괜찮은데요?
<laughs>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하면 될까요?
욕망 진짜 많으시다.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손으로.
너무 많이 나오면, 좀 눌러줄게요.
네.
네. 얘를 좀 누르고. 아, 다쳤어요.
오.
같이 이거 만두 소 넣고 있으니까 약간 명절 <laughs> 느낌이
네. 우리는 이제 가족이에요. <laughs>
옳게.
형님 하시겠다고. 이제 한번 구워볼게요.
네.
불 올린 프라이팬에 여기 식용유를
네. 넉넉하게 두르고.
두르시고 굽다가 나중에 물을 넣어가지고
아, 알 것 같아요.
수증기로 이제 잔열을 이용해서 이제 익힐 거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바닥은 바삭하고 위에는 이제 촉촉한 느낌의 이제 그런 군만두가 완성이 됩니다.
음. 어머나. 맛있겠다.
네.
그럼 뚜껑은 필수겠네요.
네, 뚜껑이 있으면 네, 좋아요.
음. 네.
요렇게 얹으시고 뚜껑을 꼭 덮어주세요.
네. 네. 네.
그리고 불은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화력이 세신 분들은 중약불 정도 사용하시면 돼요.
음. 음.
보면은 유리 사이로 약간 노릇노릇한 껍데기 같은 게 이제 보이거든요.
네. 어. 네네네. 만두피의 끝이 살짝 이렇게 갈색을 띠고 있어요.
네. 요럴 때 불을 약불로 줄여주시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아, 너무 맛있는 비주얼이야.
네. 이제 불을 좀
네. 아, 불을 올리고 이제
올리고, 예, 올리고 요 물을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이 열기로 이제 만두 속이 익는 거거든요.
네. 네. 군만두가 지금 너무 맛있게 됐고 오버가 아니라 봤던 만두 중에서 너무 맛있어 보이면서 비주얼도 너무 괜찮으면서 맛이 정말 기대되는 지금 만두가 완성이 됐거든요. 쉽고 간편하고 맛있고 예쁜 군만두가 완성이 됐는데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기대되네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가 생각한 그 다양한 식감이 다 살아있어요. 입에 넣는 순간 아랫면은 바삭바삭하고요. 위는 촉촉하고 요 안에 속재료는 딱 밀도 있게 그냥 잘 익어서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알코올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원하게 하셔가지고 같이 드시면 완전 괜찮아요.
네. 저희 방송 때 왜 맥주 안 됩니까? 이렇게 맛있고 괜찮은 요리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보니까 그 시중에서 파는 만두에서는 안 나는 맛이 나요. 오늘도 맑음의 김병수 크리에이터님께서 오늘 준비해주신 맛있는 간편한 군만두를 먹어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아쉽지만 인사를 할 시간이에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